여러분 안녕! 좋은 아침이에요. 우리 팔월이 시작되었어요. 팔월 한 달간도 함께 믿음의 길잡이 공부해요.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자유롭게 하는 법. 아멘. 우리 본문 말씀도 한 목소리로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만일 너희가 내 말대로 산다면 너희는 참으로 내 제자들이다. 그리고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우리 본문 내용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예요. 진리란 변하지 않는 영원한 것을 말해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풀은 시들고 꽃은 떨어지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하고 말아요. 사람도 세월이 흐르면 나이가 들고 겉모습이 변하고 길가에 핀 꽃들도 그 아름다움이 영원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시들어버리고 말아요. 하늘에 떠있는 달도 그 모습이 매일 변하지요. 변하는 것들로 여러분의 삶의 기준을 삼는다면 얼마나 혼란스럽겠어요. 변하는 것들 위에 여러분의 인생을 짓는다면 그 인생은 매우 불안할 거예요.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요. 이 세상에서 변하지 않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완벽한 법이에요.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말씀들을 모두 성경에 주셨어요. 여러분의 삶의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삼는다면 여러분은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생명은 앞으로만 가고 위로만 가는 생명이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해줘요. 그러나 아무리 좋은 법도 모른다면 그 법의 혜택을 받을 수 없어요. 법을 공부하고 그 법이 우리에게 주는 모든 혜택을 누리는 것은 나의 몫이에요. 오늘 자유롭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기 시작하세요. 아멘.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의 기준으로 삼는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여러분, 우리 오늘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배웠어요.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은 계속 변해요.
그리고 그 변하는 속도가 너무너무 빨라요. 예전에는 있었던 것들이 지금은 다 없어지고 완전히 새로운 것으로 바뀌고 있어요. 전도사님이 어렸을 때만 해도 스마트폰이 없었는데 지금은 우리 어린이들도 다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세상은 놀랍게 바뀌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많이 변하기 때문에 무엇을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지 사람들이 헷갈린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불안하고 두렵기도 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불안하고 두려울 필요가 있을까요? 없어요. 왜냐하면 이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고 그 하나님이 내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고 영원히 진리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기준으로 삼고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말씀을 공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안전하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진짜 자유예요. 여러분 자유를 누리고 있나요? 할렐루야! 자유를 누리기를 축복해요. 우리 함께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삶의 기준으로 삼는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여러분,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